또 저거.
너가 열어봐.
아니야. 좋은 게 한 번 나왔으니까 이번에 안 좋은 걸 것 같아. 태용이 형이 열어봐. <laughs> 뭐야? 다른 멤버가 먹어?
다른 멤버가 먹은 접시 3개 가져오기. 그럼 당연히 알지? 왜? 왜?
쟤 많이 먹었잖아, 해찬이.
누구?
해찬이 딱 3개 가져오면 10개, 10개, 10개 딱 밸런스가 맞아.
너 나 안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며.
장난해. 형 방송 분량 챙겨준 거잖아.
그래?
어, 그래, 가져와.
괜찮아? 봐봐.
해찬이 거, 해찬이 거. <laughs> 해찬이 거.
요.
와!
재밌게 저는 해찬이 접시. 저는 해찬이 접시. 해찬이 아끼고 좋아하기 때문에 해찬이 걸로 3개.
와, 겁나 좋아.
나 진짜 못 먹어.
딱 23개 먹었습니다.
23.
하나, 둘, 셋.
116.75 미션 성공! 찰칵.